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겉넓이하고 부피 부분 가도록 할게요. 근데 사 다시 번 모른다고 했으니 자, 겉넓이를 구하래요. 선생님 뭐라 그랬지? 공식을 아예 외우든가, 그치? 공식 자체가 자신이 없으면 그리든가. 두 개밖에 없어요. 두 가지를 일단 다 보여드릴게요. 먼저 전개도를 그려요. 가운데 뭐겠어? 직사각형, 옆면은 직사각형이겠지. 그지? 옆면은 직사각형이야. 그리고 반원이 어떻게 돼 있어? 하나, 둘 이렇게 있겠죠. 됐죠? 일단 뭐 겉넓이니까 반원 넓이 두 개가 있어. 그럼 반원 넓이 곱하기 이에다가 뭐겠어? 더하기 옆면이겠지. 맞아요, 아니에요? 그럼 반원 넓이니까 일단 반지름부터 보자. 반지름 얼마? 사. 왜 전체 지름이 팔이니까 사야. 그러면 사 파이 제곱이겠지. 근데 이거 반이니까 뭐야? 반으로 쪼개야 되겠지. 그리고 곱하기 이. 이게 뭐야? 반원 넓이 두 개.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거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요? 대답 좀 해줘. 응. 그럼 옆면. 옆면은 뭐야? 일단 여기 높이가 십이네요. 여기 십이에요. 그럼 이제 높이는 알겠어. 가로를 알아야 돼. 가로는 가로 공식 어떻게 외웠어? 밑면의 둘레였지. 그럼 이거는 착각하기 쉬운 게 반원의 호만 생각을 합니다. 반원의 호, 반원의 둘레만 생각을 해. 얘까지 포함, 여기, 여기 반지름까지 포함을 해줘야 되거든. 여기 반지름, 일단 지름 얼마야? 반지름, 지름 팔. 호는 뭐야? 이 파이 곱하기 반지름 사예요. 근데 그거에 뭐야? 반밖에 없는 거지. 반만 있는 거잖아. 그래서 나누기 이. 얼마? 사 파이. 그럼 여기에서 여기의 길이가 사 파이 플러스 얼마? 팔. 이렇게 된 거야. 이제 이거 두 개 곱하니까 옆면은 어떻게 되겠어? 십에다가 사 파이 플러스 팔 이렇게 된 거예요. 이걸 십을 분배하는 거거든, 이렇게. 일단 얘부터 약분하면 얼마? 십육 파이죠? 플러스 사십 파이 플러스 팔십 더해서 오십육 파이 플러스 팔십 여기까지 오게 됩니다. 이해 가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헷갈릴 만한 내용은 저 옆면의 가로의 길이야. 가로의 길이. 저 가로의 길이 때문에 의외로, 의외로가 아니고 저 가로의 길이에서 좀 많이 헷갈려 하시거든요. 많이 틀리시고. 그러니까 저 부분을 잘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또 질문 있는 사람도?
저 삼 이 다시 이 번이요.
네, 이 다시 이 번이요. 요거죠. 삼각기둥 밑넓이 얼마 나왔니?
아, 육십?
얼마? 저기 성현이. 어.
저는 육십 나왔는데.
육십이 나왔어요? 누구랑 누구 곱했어요?
오하고 십이요.
그렇지. 근데 이게 뭐야? 모양이. 그럼 나누기 이를 해야지. 얼마? 여기 삼십. 옆넓이. 공식 다 쓰면 이거 다 더하는 거야. 오 플러스 십이 플러스 십삼. 여기에다 뭐해? 곱하기 팔. 그래서 얼마? 삼백인가? 얼마지?
삼십이요. 이백사십.
이백사십. 아니, 뭐, 나 계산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내가 채점했던 거 생각이 나서. 겉넓이 어떻게? 이거 두 개 더하면 돼요? 아니지. 밑넓이 두 개잖아. 아, 얘는 어떻게 되어 있어? 밑넓이 삼십 곱하기 이에다가 더하기 옆넓이 이렇게 돼야 된다. 항상 조심하셔야 되는 게 겉넓이 하실 때는 밑면이 몇 개 있다? 두 개 있다. 그래서 밑넓이 하나 구하고 곱하기 이 꼭 하고, 하고 더해줘야 된다. 이해해요? 이해, 이해해요? 또! 자, 이제 여러분들은 편안한 세계로 빠지시게 됩니다. 무슨 세계? 부피의 세계. 겉넓이보다 부피가 훨씬 쉬워. 정말이야. 자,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써드렸던 게 뭐야? 겉넓이 공식이 밑넓이 곱하기 이 더하기 옆면의 넓이라 그랬지. 옆면의, 옆면 넓이는 어떻게 구했어? 한 밑면 둘레 곱하기 높이. 식이 길었어. 마음에 안 들어. 그치? 일단 여러분들 뭐야? 습관적으로 식 길고 한 거 좋아해요? 간략한 거 좋아하잖아요. 훨씬 더 간략합니다. 부피는. 부피 공식은 그냥 딱 외우세요. 사각기둥이고 오각기둥이고 원기둥이고 다 이 공식 사용할 거예요. 밑넓이 곱하기 높이.
이게 뭐라고? 이게 부피. 한 밑면의 밑넓이, 한 밑넓이 한 개, 거기다 곱하기 높이만 하면 돼. 얼마나 간단해? 그치? 안 간단해? 간단해요, 얘는. 그래서 얘는 에스에이치. 밑넓이를 S라고 하거든요. 넓이. 거기에 높이. 에스에이치. 신한은행. 미안. <laughs> 아, 실제로 에스에이치라고 써요. <laughs> 자, 그래서 단, 어, 많이 틀린, 의외로 많이 틀리는 게 단위. 넓이는 제곱센치, 제곱미터, 제곱킬로미터. 부피는 세제곱 센티미터, 세제곱미터야. 세제곱이야, 부피는. 알겠지? 그거 꼭 기억해서 가고요. 자, 그러면 개념 적용하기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원래는 이제 겉넓이까지 한꺼번에 갈 수 있는데 여기서 그냥 한 번 더 복습으로 겉넓이까지 갈게요. 여기다가 밑에 이제 다 구해줄게요. 자, 밑넓이 사, 사, 십육, 높이 오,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오. 한 밑넓이야. 중요한 건 뭐야? 밑넓이 한 개만, 한 개만. 그래서 얼마? 팔십 제곱이 아니고 세제곱. 예, 왜냐? 이게 제곱 센티미터고 이게 센티미터라 세 개에 하나 만나니까 총 세 개가 된다. 아, 두 개에 하나 만나니까. 그럼 겉넓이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 이거는 직육면체죠. 네, 보이는 면 몇 개? 초등 버전으로 갈게. 보이는 면 세 개의 넓이. 사, 사, 십육, 사, 오, 이십. 다음에 오, 사, 아니, 여기 오, 사, 이십. 이거 다 더해서 뭐해? 곱하기 이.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겉넓이. 그러니까 꼭 밑넓이 곱하기 이에다가 옆넓이, 옆넓이 그걸로 하실 필요가, 예, 직육면체는 그냥 우리 초등학교 버전으로 그냥 하셔도 돼요. 밑넓이. 자, 성현이 안 틀리라 믿을게. 밑넓이.
팔이요.
커봐, 씨.
<laughs> 아, 맞다. 사.
사. 단위는?
사 센티미터 제곱. 아, 제곱.
제곱 센티미터. 높이 육 센티미터. 육, 사, 이십사 센티미터 세제곱. 훨씬 쉽죠? 자, 은서야. 어. 자, 밑넓이 이십오. 하나만 더 붙여주면 돼. 아니야, 아니야. 원이잖아. 쪼고 최대 힌트를 줬는데. 애플? <laughs> 얘기했잖아. 파이라고. 파이 알지고 파이 소외지고 이렇게. 얼마? 제곱센티미터. 높이 팔. 자, 우리 우리 겉넓이에서는 파이하고 더하기로 되어 있었잖아. 여기는 뭐예요? 얘하고 얘를 그냥 곱하셔야 되는 거야. 이건 곱하기를 할 수 있어요. 얘는 식으로 써드리면 팔 곱하기 이십오 파이거든요. 곱하기 단위이기 때문에 이거 두 개 곱하신 거 쓰시면 돼요. 얼마? 이백 파이 세제곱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게 뭐라고? 이게 부피 공식. 밑넓이 곱하기 높이. 훨씬 쉽지? 근데 짜증나는 애들이 있어. 어떻게 생긴 거? 이런 두루마리. 그치? 이렇게 참 행복하게 이런 것만 나왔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지? 근데 막 가운데 구멍 뚫려 있고 막 어떻게 큰 거, 큰, 큰 원에 큰 그냥 통째로 있는 거? 통째로 있는 거 구하고 부피 구하고 작은 거 부피 구해서 빼시는 거예요, 얘는. 나중에 이거 겉넓이도 구할 거예요. 이거 겉넓이도 구할 거예요. 이거는 여기서 같이 보여드릴 거예요. 육 다시 일 번 할 때 겉넓이까지. 알겠지? 자, 오 다시 일 번, 육 다시 일 번 지금 풀어볼게요. 시작. 자, 오 다시 일 번 이거부터죠. 밑넓이 뭐야? 이거 뭐야? 무슨 모양이야?
사다리.
사다리 꼴. 그럼 어떻게? 위아래 더하고 곱하기 높이 나누기. 식으로 다 쓰면 위아래를 더합니다. 그럼 오하고 십을 더해야 돼요. 오 플러스 십 여기에다가 높이를 곱해야 돼. 높이 사 그리고 이로 나눠. 됐죠? 얘가, 얘가 약분이 돼요. 굳이 곱하고 막 약분 마지막에 하실 필요 없어요. 가로 바깥에나 가로 안에가 계산돼서 짝수면 먼저 나누세요. 그럼 십오니까 삼십, 넓이가 삼십 제곱센티미터, 높이는 구. 그러면 부피는 두 개를 뭐해? 더해요. 아, 곱해요. 어, 미안해요. 자, 얼마? 이십, 이백칠십 세제곱센티미터. 어, 이거 뭐야 이거. 간단하죠? 겉넓이도 이거는 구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쵸? 할 수 있어요? 이건 겉넓이 이거는 쉽죠? 밑면 이거 아까 이거 넓이 곱하기 이에다가 이거 둘레 여기 안 나와 있으니까 얘는 둘레 안 나와 있으니까 못 구하는 거고 일단. 그러네, 못 구하네.
자, 그럼 이제 육 다시 일 번 이거가 조금 아리까리 했을 거예요. 마음에 안 들죠, 생긴 게. 근데 밑에 친절하게 또 설명이 되어 있어. 이거 뭐야? 큰 거, 큰 거에서 가운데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파가지고 가운데만 이렇게 딱 빼서 그거 먹었다고 생각을 한 거야. 그럼 남은 거의 부피, 남은 거의 크기를 이야기하는 거니까 일단 큰, 큰 원의 부피를 먼저 구합시다. 반지름 큰 거 얼마예요? 큰 거 오. 그러면 오의 제곱 파이에다가 곱하기 뭐 한 거야? 높이 육. 한 게 뭐예요? 이거 넓이야, 이거, 이거. 거기에서 뭐해? 작은 거 넓이를 빼라. 빼기 마이너스 이거의 원의 넓이 어떻게 돼? 반지름이 어디야? 이거 작은 거니까 이 센티미터겠지. 그래서 얘는 이 제곱 파이에다가 곱하기 높이 육. 됐죠? 그럼 얼마? 이십오 곱하기 육이니까 백오십 파이에다가 빼기 사, 육에 이십사 파이.
백오십.
육, 사, 이십사 맞지? 자, 그러면 백이십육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 이해 가요? 자, 요렇게 된 거 나중에 이거는 되게 쉽게 느껴질 거야. 근데 내가 지금부터 뭐 할 거냐? 겉넓이 구할 거야. 짜증나겠지. 짜증나겠지. 있어요. 분명 뒤에 있어요. 그래서 알려드리는 거야. 이제 이거 겉넓이 구할 거야. 어떻게 구하지? 라는 생각. 일단 봐요. 지금 내, 내가 여러분들이 공간 지각 능력을 최대한 활용을 하셔서 얘가 갖고 있는 바깥에 감싸고 있는 면들은 다 생각하셔야 돼요. 잘 봐. 바깥쪽에 원, 면, 옆면이죠. 그죠? 옆면 큰 거 하나 있어야 돼. 그리고 가운데 구멍 뚫린 도넛 모양 원 몇 개? 위아래로 두 개. 그럼 이거 뭐야? 이렇게 된 원, 이거 곱하기 이. 끝났나? 대부분 여기까지만 하고 스톱을 해. 잘 생각을 해. 이거랑 가장 모양이 비슷하게 생긴 여러분들 실생활에서 많이 사용하는 게 뭐죠?
도넛.
도넛? 도넛 이 모양으로 나와요?
자르면 되죠.
아, 자르긴 되죠. 근데 이런 모양으로 안 나와요. 진짜 딱 이 모양으로 생긴 거. 두루마리 휴지. 그쵸? 마지막에 화장실 딱 갔는데 두루마리 휴지가 없어. 그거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 마분지라고 그러거든? 그 단단한 거 있잖아. 그지? 그럼 거기 뭐야? 그 안에 면 있어요? 없어요? 그 안에 면 있어요? 없어요? 면이 없어요?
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거야. 이렇게 감싸져 있는데, 그지? 이렇게 감싸져 있는 거잖아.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여기 안에 면 있어 없어? 이 면까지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이거에다가 이렇게 작은 면 하나 더 있는 거야. 이거 면 세 개 더 해야 돼, 이렇게.
그럼 일단 요거부터 갈게요. 가장 큰 면, 제일 쉬운 거. 지금 선생님 어떻게 했어? 그림으로 나타내고 있지. 아직은 여러분들이 익숙하지가 않아요. 익숙하지가 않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얼마나 감사해. 중학교 일 학년 시험 안 보잖아. 그지? 예전 같았으면 내가 이런 그리라고 하지도 않아. 무조건 외우라 그랬어. 생각하라고. 근데 우린 시험을 안 보잖아. 학원에서만 보잖아. 얼마나 감사한 일이야. 별로 감사한 건 아니에요, 솔직히. 그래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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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보자고. 일단은 내가 그러니까 가장 바깥에 감싸고 있는 그 가장 큰 면이야. 큰 면의 높이 육이야. 이거 둘레 뭐였지, 이거? 가로? 큰 원의 둘레. 큰 원의 반지름 오죠. 얼마야? 여기?
시 파이.
아, 발음이 그래. <laughs> 십 파이. 이제 작은 원. 이게 가로가 되겠죠. 높이는 똑같아요. 높이는 육이야. 여기가 여기 가로가 되는 거야. 반지름이 이야. 그럼 뭐야? 이 파이 알이니까 사 파이. 왜요?
네?
네가 팔 파이라고 그러지 않았니? 자, 이거 두 개는 구했어요. 두 개는 구했어. 이제 마지막 도넛. 승준아, 어떻게 구해야 될까? 이 도넛. 꺄! 빨리 얘기해.
큰 원을 빼서 작은 원.
어. 그거야 뭐 이렇게 생각이 버퍼링이 길어. 큰 원의 넓이 구해서 작은 원의 넓이를 빼라. 큰 원의 넓이 반지름 오예요. 이십오 파이에다가 작은 원 넓이 얼마야? 사 파이지. 근데 이게 몇 개 있는 거야? 이게 몇 개 있는 거야? 몇 개 있는 거야? 두 개 있잖아. 여기다가 곱하기 이. 지금 식 다 썼어요. 지금 식 다 썼어요. 이거 뭐야? 이거 십 파이 곱하기 육이고요. 얘는 사 파이 곱하기 육이에요. 됐죠? 이해 가요? 얘는 이, 이십일 파이 곱하니까 얼마? 사십이 파이 플러스 육십 파이, 육십 파이 플러스 육사 이십사 파이. 이거 다 더하는 거. 삼십, 십이 파이.
세제곱센티미터, 아, 제곱센티미터. 이게 뭐야? 가운데 구멍 뚫린 원기둥 겉넓이야. 그래서 다시 한번 빠르게 얘기를 해주면 뭐야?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일단 요거까지만 딱 먼저 만들어내는 거. 위아래 도넛 모양 두 개, 바깥에 감싸고 있는 옆면 하나. 근데 여기 안에 있는 면, 안에 있는 면까지 세 개를 각각 구해서 다 싹 다 더해주면 돼요. 그래서 모형을 하나씩 간단하게 그려놓고 보시는 게 여러분들이 봤을 때 가장 안전하고 접근하기가 제일 쉬워요. 이해했어요? 자, 지금 거의 뒤에 홀수 문제 잠깐만 풀고 있어봐. 어려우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어려울 거야. 처음 하는 거라. 근데 나중에 하다 보면 점점 익숙해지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이제 개념 체크 한번 홀수 문제 같이 볼게요. 자, 각기둥 겉넓이 구하래요. 자, 이렇게 얘 사다리꼴 같은 경우는 이거 모선의 길이, 옆면의 선의 길이 줘야 구할 수 있는 애라서 이거 없으면 겉넓이 못 구해요. 알겠죠? 일단은 얘부터 갈게요. 삼각형 겉넓이니까 뭐야? 한밑면의 넓이 두 개. 육이랑 팔, 육, 팔에 여기다 쓸게요. 육 곱하기 팔에다가 곱하기 두 개야. 근데 나누기 이 해야 되겠지. 삼각형이니까. 그쵸? 거기다가 더하기 둘레 팔 더하기 가로 묶어야 돼. 육 더하기 십. 이거에다가 뭐 해야 돼? 곱하기 높이 팔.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약분되니까 육, 팔에 사십팔. 십육에 이십사 곱하기 팔. 왜?
네?
자, 그럼 곱하면 얼마니? 건영아 도와줘.
왜요?
얼마냐고?
왜요?
빨리.
왜요?
아, 진짜 그러기야? 빨리. 빨리.
뭘요?
빨리.
왜요?
아, 얼마냐고 빨리.
안 보.
이십사 곱하기 팔.
백삼십, 이십사요?
어.
백오십이요. 어, 이십사인데?
백오십이라고?
백구십이요. 구십이.
백구십이. 맞았어요. 더하면 얼마? 이백. 어, 왜 계산이 안 되지 갑자기? 사십. 맞죠? 이백사십 제곱센티미터. 자, 이제 얘 볼게요. 일단은 한밑면의 넓이, 사다리꼴 넓이니까 공식으로 다 써줘 드리면 위아래 십이랑 사 더하세요. 십 플러스 사 거기에다가 곱하기 높이 사 하고요. 근데 이거 나누기 이. 근데 이거 몇 개 있어? 지금 이게 한 밑면 넓이거든? 근데 두 개 있잖아. 그래서 뭐? 곱하기 이 더하기 둘레예요. 둘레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이거 가로 열고 오 플러스 오 플러스 십 플러스 사 여기에다 곱하기 높이 오를 곱해라. 그래서 이거 약분 되니까 얼마냐? 이거 내가 썼는데도 못 알아보겠냐? 십사죠? 십 플러스 사. 어. 십사 얼마? 사십, 오십, 육 플러스 오 더하기 오 더하기 이십사 곱하기 오니까 백이십 더해서 백칠십육 됐고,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식을 하나하나 세우시는 게 좀 중요해요. 그리고 맞춰가시는 거. 삼 다시 일 번 설명 안 드릴게요. 해야 돼요? 아니, 그냥 눈치 보지 말고 해야 되는 상황. 한 번 더. 겉넓이 아까 했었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일단은 여기는 간단하게 내가, 내가 그려야 되는데 얘는 그려져 있어요. 그럼 그려져 있으니까 요거를 좀 활용해서 갑시다. 일단 원의 넓이는 큰 원에서 작은 원을 빼야 되겠죠. 큰 원이면 반지름이 얼마예요? 육이죠. 그럼 원의 넓이니까 육 파이 제곱이에요. 그래서 삼십육 파이에서 빼야 돼요. 작은 원. 반지름 삼이야. 구 파이. 몇 개 있니? 어? 이 원 몇 개 있어? 도넛. 두 개. 그래서 곱하기 이. 하나가 됐어. 이게 원의 넓이. 두 번째. 아, 잘 안 보이죠? 좀 마를 때까지 좀. 어. 그럼 일단 여기, 여기, 여기 가로부터 갈게요. 여기 가로. 큰 원의 둘레. 지금 이 원이 뭐, 이, 이 옆면이 뭐냐면 바깥에 있는 면이거든요. 바깥에 있는 면. 바깥에 있는 면의 가로니까 이 원의 둘레를 이야기하는 거야. 원의 둘레가 얼마야? 육이니까. 반지름이 육이니까 십이 파이. 작은 원은 뭐야? 작은, 이, 이 작은 면이야. 작은 면. 작은 원의 둘레니까 삼, 이, 육 파이. 자, 이제 다 구하셨어요. 그럼 이제 공식적으로 나타내면 어, 삼십육 파이. 일단 요건 식은 아까 썼기 때문에 내가 그대로 보여드리면 얼마냐? 이십칠, 오십, 사 파이 플러스 십이 파이에다가 높이가 얼마야? 여기 구지.
그지? 왜? 왜? 백팔 파이. 여기도 구예요. 구, 육에 오십사 파이. 그래서 이거 싹 다 더하면 얼마? 이, 일, 육 파이. 이렇게 됩니다. 됐어요? 그러니까 그림을 그려놓고 하는 거랑 그냥 접근하는 건 차이가 좀 커요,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고 나중에 이제 시험 실질적으로 모의고사 보실 때는 저 그림 그릴 시간이 모자랄 수도 있어. 그래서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 연습을 안 하고 접근을 하시면 어려워진다라는 거. 오 번. 일단 얘는 정답부터 물어볼게요. 맞은 사람 한번 손 들어보세요. 이거 정답은 첫 번째 겉넓이는 십육 파이 플러스 삼십. 겉넓, 부피는 십오 파이. 음, good. 네?
건너벨트 이거 어떻게 받았어요?
아, 그래요? 뭐 하나라도 일단 맞았으면 반은 성공한 거니까. 밑면이 뭐예요? 부채꼴이야. 기둥은 기둥인데 부채꼴 기둥이야. 아, 나 어떻게, 나 저거 어떻게 배운 적 없는데 배웠어, 우리. 공식은 뭐야? 밑넓이 곱하기 옆면의 넓이. 얘도 똑같아. 겉넓이는. 밑면 뭐야? 두 개 있어. 중심각을 줬어. 어떻게 돼? 파이 r 제곱이야. 근데 r 얼마야? 삼이지. 구 파이에다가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 몇 도래? 백이십 도래. 백이십. 근데 이거 몇 개 있니? 내가 지금 얘기한 게 이 밑면이거든, 요거? 얘랑 또 밑에 하나 더 있지? 두 개 있어요. 그래서 뭐예요? 곱하기 이. 이거 약분하면 삼분의 일이거든요? 약분되면 얼마야? 삼, 삼, 이, 육 파이예요. 일단 밑면 두 개가 육 파이, 육 파이야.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틀리는 거. 옆면의 넓이. 옆면의 넓이를 굳이 선생님이 딱 이렇게 그림으로 딱 그리면 어, 이렇게 나와요. 요 길이는, 요 길이는 여기 보시면 내가 이렇게 하나를 그릴게. 요 부채꼴 두 개예요. 부채꼴 두 개. 그림이 좀 이상한데 이게 일로 와야 되는데 내가 잘못 그리긴 했는데 위치가. 이 반지름이 두 개 있는 거야. 그럼 여기도 삼, 여기도 삼. 그럼 여기는 바깥을 감싸고 있는 호예요. 여기 호는 뭐야? 부채꼴의, 부채꼴 호 공식이 이 파이 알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이지. 그지? 여기에 공식이 이 파이 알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 그래서 얼마? 백이십. 알은 삼. 약분돼요. 이렇게 약분돼요. 그럼 얼마? 이 파이예요. 이 파이. 그럼 이거의 둘레가 얼마야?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이 파이니까 여기다 육 파이 쓰고요. 더하기 육 더하기 이 파이에다가 곱할 거야. 누구를? 높이를, 오를. 이렇게. 이게 겉넓이. 그러면 육 파이에다가 십 파이예요. 이거 곱해주면 뭐야? 십육 파이에다가 육, 오, 삼십. 그래서 십육 파이 플러스 삼십이 되고요. 두 번째 부피. 우리는 겉넓이를 하나를 구해냈어요. 파이 알제곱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 얘는 두 개니까 육 파이고 하나만 필요하지. 얼마? 삼 파이 곱하기 높이 오네요. 오. 그래서 십오 파이. 이해 가요? 이해 가요? 그래서 얘는 굳이 그림으로 그리면 부채꼴 두 개 더하기 옆면의 넓이, 이게 겉넓이, 건, 이게 겉넓이 는 부채꼴 곱하기 높이 이렇게 돼요. 이 두 개만 갖고 지금 우리는 계속 사용을 하고 있는 거야. 뿔, 부피, 겉넓이도 마찬가지예요. 뿔대도예요. 공식은 거의 다 비슷해요. 알겠어요? 일단 우리가 지금 여기서 계속 사용하는 게 뭐야? 밑넓이 갖고 사용하고 있지. 그치? 뿔도 마찬가지고 나중에 뿔대도 마찬가지. 계속 그것만 사용을 할 거야. 그러니까 그거를 집중해서 여러분들 보시고 백사 쪽까지 지금 풀게요. 시작.